착공 이후 8년째 공사 중단 사태를 반복하고 있는 남구 번영로 다인로얄팰리스 공사가 완전 재개됐습니다. 수분양자들이 비대위를 꾸려 잔금을 지급하고 그동안 공사에 참여하지 않았던 설비업체도 공사에 적극 참여하면서 준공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 번영로 주상복합아파트 공사 현장에 다시 활기가 넘칩니다. 외벽 창문 공사가 거의 마무리된 가운데 그동안 방치됐던 내부 공사가 재개됐습니다. 타일과 화장실 등 내부 인테리어 공사에 하루 100여 명의 인력이 투입됐습니다. 밀린 공사대금 지급을 요구하며 공사 참여를 거부했던 설비업체가 비상대책위원회와 극적으로 합의하면서 공사가 완전히 재개된 겁니다.
그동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은 잘 합의가 이루어져 갖고 설비에 관련된 일은 잘 점검을 해서 앞으로 준공을 목표로 해갖고.
다인로얄팰리스 비대위는 설비업체에 밀린 공사대금 26억 원과 추가 공사비를 준공 후에 일괄 지급한다는 데 합의했습니다. 남은 공사대금은 수분양자들이 낸 잔금으로 충당하기로 하고 먼저 130억 원을 거두었습니다. 현재 공사 속도라면 10월 말 준공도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새마을금고 대주단 그리고 협력업체 등의 적극적인 도움이 있었고 수분양자 스스로 자력으로 준공하기로 결의하여 수분양자 90% 이상 참여로 공사 자금을 마련하여 공사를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인건설이 울산의 주상복합 아파트 분양에 나선 건 지난 2016년입니다. 하지만 다인건설 오동석 회장이 사기 혐의로 구속되면서 공사 중단 사태를 반복하다 준공이 5년이나 늦어졌습니다. 오동석 회장은 대구 동성로에 오피스텔을 분양하면서 잔금을 선납하면 분양 대금을 할인해 준다고 속여 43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법정 구속돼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욱입니다.